지금부터 상상을 해보자. 여행 중 아름다운 풍경을 담고 있는데 바로 그 순간 핸드폰이 배터리 부족 경고를 보낸다. 상상만 해도 짜증이 몰려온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 사회에서 스마트폰은 단순한 통신 도구를 넘어 카메라, 지도, 이제는 지갑의 역할까지 대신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보조 배터리가 등장했고 이제는 스마트폰과 같이 반드시 필요한 전자기기로 자리 잡고 있다. 보조 배터리를 구매할 때 당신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떠올리는 브랜드는 삼성이나 샤오미이다. 그러나 꼭 이런 대기업의 제품만이 최고의 품질과 성능을 보장하지 않는다. 선택남은 당신에게 보조 배터리를 구매할 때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가장 합리적인 보조 배터리를 선택해주겠다. 보조 배터리 구매 시에는 복잡하게 생각할 것이 없다. 배터리 용량이 충분하고 무게가 가벼워서 휴대성이 좋고 충전 속도가 빠르면 그만이다. 우리는 복잡한 기술까지 이해할 필요가 없다. 배터리 용량부터 알아보자. 만 밀리암페어는 가벼운 스마트폰 충전용으로 적합하며 이만 밀리암페어는 노트북, 태블릿 충전까지 충분하다. 그 이상은 휴대성이 크게 저하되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는다. 무게는 가벼울수록 좋지만 배터리 용량이 커질수록 무게는 증가한다. 현재의 기술로는 이만 밀리암페어를 초과하면 휴대성이 급격히 안 좋아진다. 충전 속도는 출력이 높을수록 더 빠른 충전을 의미한다. 유에스비 Power Delivery, Quick Charge, 애플 Fast Charge, 삼성 Adaptive Fast Charging 등 다양한 기술이 있지만 자세하게 설명해도 당신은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바보 같은 것 같은.
중요한 건 빠른 충전 속도를 가진 보조 배터리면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어떤 보조 배터리를 사면 된다는 걸까? 선택남이 추천하는 보조 배터리는 바로 리큐엠 고속충전 보조 배터리 이만 밀리암페어이다. 용량은 이만 밀리암페어로 노트북, 태블릿 충전까지 충분하다. 한 번의 충전으로 갤럭시 Z 플립은 육 회를 충전할 수 있는 용량이다. 무게는 삼백오십 그램으로 자동차 키 세 개 정도에 해당하는 무게이다. 다소 무겁다는 평도 있지만 이만 밀리암페어라는 용량을 생각하면 충분한 휴대성이다. Power Delivery 삼 점 영, Quick Charge 삼 점 영 기술이 적용되어 표준 충전기보다 칠십오 퍼센트 더 빠른 속도로 충전이 가능하다. 심지어 유에스비 포트, 마이크로 오 핀, C타입 충전 단자가 있어 대부분의 케이블도 연결이 가능하다. 충전 단자가 여러 개라는 얘기는 동시 충전도 가능하다는 얘기다. 디자인을 살펴보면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으로 호불호가 없을 디자인이다. 이 디자인이 별로라고 생각된다면 당신은 평범한 사람은 아닐 것이다. 배터리 잔량은 숫자로 표기되어 잔량에 대한 정확한 인식이 가능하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자. 가격은 쿠팡 최저가 기준 삼만 구천백 원으로 이만한 성능의 보조 배터리를 삼성이나 샤오미에서 찾아볼 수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기 바란다. 그럼 이만.